어우, 발 걸림. 여기가 아니구나.
뭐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앞에 좀비 있는 거야.
응? 비켜봐라.
생존자야, 생존자.
We'll never get to the cathedral at this rate.
Come on, we gotta get her out of there.
안 돼, 안 돼, 아줌마, 안 돼! 안 돼!
쟤 죽냐?
어.
아이, 멍충한.
아이고.
아니, 그러길래 왜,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나 뭐야, 이거. 아, 뭔데?
으악!
뭔데 자꾸 쳐맞는 건데, 나.
으악!
한번 갈고. 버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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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스피터 같은 놈이구만, 이게.
아, 애들이 다 그래. 쟤가 아니라, 다 그래.
다 그러는 거야?
어.
쌍놈들. 덜 맞았군. 너 안 되겠다. 한 대만 맞아야겠군. 뭐야, 이게.
잠깐, 저 stop, stop, 저거, 저, 소화기 쏘면, 그렇지.
아저씨, 저보고 좀 떨어져 있으라고 하지. 하!
Good. You made it. You can reach the street level from there.
What are conditions like up there?
허니건 개 때려요.
It's gotten pretty bad. Hell on earth isn't much of a stretch.
그니까, 그래도 여기서 유일한 그거임. 아군이.
어, 스킬. 알아, 알아, 알아. 아는데 아이템 좀 먹자. 좀 그만 부르고. 뉴비를 왜 이렇게 박제해? 아, 배척해.
박제란, 제 촉이지. 뭐라고? 아니.
You two will have to cross that part of town to get to the cathedral.
그 앞에 조심해야 돼. 갈 때.
Keep your eyes open in case you run into trouble.
그런 거 같아.
형, 피 좀 빨고 가.
피어? 어, 헙. 한 칸씩만 차는구나, 이거.
가자, 가자.
수류탄 같은 거 던지면 되지 않아, 여기?
우와, 미친.
아니, 잠깐만요!
오, 예!
아침에 옆에.
Helena, car!
어, 우와!
왜?
여기 살아있는 사람들이야.
My wife tip of the iceberg.
처음 봤어. 빨리 앞으로 가.
근데 우린 신경 안 쓰고 그냥 도망가네.
빨리 이 사람 구해야 돼.
얘 왜?
빨리 구해야 돼, 빨리 구해야 돼. 안 그러면 스토리 진행이 안 돼.
I'll get you out.
아니, 다른 사람들 다 무시하고 얘는 왜 구하는데?
우와!
뭐야, 이 개 같은 거.
Megan was right.
결국 죽었어.
Everything's gone to hell. Hurry. We don't have time to deal with them.
아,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어.
결국 다 뒤지는 거네.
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어떻게 올라가? 이거다! 어떻게 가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뭐 어떻게 가야 돼?
아니, 너무 어두워, 맵이.
내비게이션 켜, 내비게이션.
저기, 이거 어떻게 가냐, 저거.
그냥 앞으로 점프하면 돼. 키 뜨잖아.
에이! 아! 잡힘! 발로 깠음.
사실 그거 처음 하는 사람만 걸림.
응? 뭐야?
이렇게 상호작용 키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고. 알어. 알어. 그만 좀 불러요, 제발. 저건 뭐야?
Having a bad case of deja
미친.
안 좋은 데자뷰가 떠오르는.
vu.
잠깐만.
혹시 전작에서도 이랬었니?
이쪽이다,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라쿤시티에서.
뭐야, 머리에 도끼 박혔어.
형, 뒤에! 바로 뒤에! 아, 뭐야, 그냥 일일이 싸울 필요 없다니까, 우리? <laughs>
저리 가, 이씨! 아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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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올라가야지.
내비게이션 키라니까.
내비게이션 키는 버릇 같은 걸 들어야 되는데.
버릇을 들여야 돼. 어?
아, 아깝다.
They're gonna be all over us with that alarm going off.
Only if we wait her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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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허브 하나 처먹고, 허브 하나 더 처먹고.
미친.
뭔데?
오마이.
이
Guess we're not going that way.
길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저거, 나 친구가 처음 할 때, 저거 차에 쳐가지고 내가 넘어졌거든, 레온 할 때.
어.
대사 그대로 해가지고 좀 <laughs> 이상해졌음.
Good idea. Safer if you keep indoors as much as possible.
<laughs> 들어넣어가지고 이 길은 아닌 것 같아.
Let's catch our breath.
Didn't you hear me say we have to hurry?
서둘러야 한다고 말했잖아요. 7포인트. 그거 A 빠르게 누르면 확 여는데.
아, 그래?
연기.
흐.
형, 여기.
응? 야, 그래도 이게 뽀보다 좋은 점은 총알은 정말 많이 준다.
It's locked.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좋다.
그거, 난이도가 낮아서 그래.
뽀는 난이도도 낮은데 왜 총알 그따구로 주고 왜 전기톱 잡으라고.
난이도 높아지면.
뭐야 저거.
아무튼 이 여자 허벅지 되게 이뻐. 헉!
뭐? <laughs> 아이, 머리 그렇게 떨어지지 마 제발.
뭐야, 앞으로 가.
아, 내가 가는 거야?
내가 뒤로 빠지는 건 형이 앞으로 가는 소리야.
흐. 아, 이렇게군. 뭐야 이거 샷건이다. 하지만 난 권총이 더 좋아.
못 구한다, 이거. 형, 여기서 중간 보스 나온다.
어?
여기서 중간 보스 나온다.
중간 보스? 죽을 때가 됐군.
저 새끼야.
야, 연애 중이잖아.
저 새끼 소리 지르기 전에 저거 부풀었는데 때려야 돼.
소리 지르면 이렇게 몰려들고.
근데 사실 저 몰려든 효과는 별로 의미가 없어.
What is that?
<laughs> 개 때리네.
Scream. It's like nails on a chalkboard.
아씨, 아씨.
아, 미안. 이게 버튼 액션이지.
와, 진짜 헬레나 멋있다. 저기다, 저기다, 위에!
This is my queen. 어? 죽었니?
죽었어, 죽었어. 얘가 주는 skill point 되게 많다.
중간 보스가 약골이군. 아, 잠깐만. 뭔가 떨어져 있어.
사실 방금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
잠깐만. 좀비 몰려온다.
형, 일로 올라와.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상호작용 해야 돼.
올라가.
Up and over.
흥!
올라가.
하!
나 어떡하니?
형, 거기서 버텨. 버텨, 거기서.
난 못 올라가네.
버텨, 거기서. 내가 문 열어줘야 돼.
아! 이 치사하게 도끼를 나도 줘!
아저씨 문 열었거든요?
어디로 가면 돼요?
밑으로.
저기, 근데 저기 너무 많지 않니?
Leon, it's open.
됐어, 가자. 하! 열었어!
아, 잠깐, 날 때리면 어떡해.
어? 나 너 안 때려서.
형, 좀비인가 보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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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문 열고 있었는데 나보고 때렸다고 하면 어떡해. 내가 좀비인 줄 아나.
여기 원반.
어? 어? 어디, 어디? 여기 있다.
나 이미 먹은 거라.
고고.
생존자들이야. 우리 쟤를 구해줘야 돼.
Survivors, come on. We have to help them. Die, you cannibal freaks!
죽어라, 망할 괴물들아.
Where the hell are they coming from?
근데 쟤네 비주얼이 또 다 죽을 것 같은데.
Shootout.
쟤 또 있어? 아니.
쟤 잡아야 돼. 쟤 빨리 잡아야 돼. 저 새끼 소리 지르기 전에 잡아야 돼.
어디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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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땅.
너무 가까이 마. 죽을 때 소리 지르는 거 데미지 입으니까.
아, 소리 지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그거 죽어. 거기 있으면.
얘기해줬어야지. <laughs>
<laughs>
나 그냥 이벤트인 줄 알고 가만히 있었잖아.
야, 여기서 일어난 이벤트는 그냥 이벤트라 생각하면 안 돼.
저거. 쌍놈 새끼들 다시 한번 잡는다.
Survivors, come on. We have to help them. Die, you cannibal freaks!
아니, 머리가 꼭 저렇게 떨어져야 할까?
Where the hell are they coming from?
나 방금 누구 머리 맞춘 것 같은데.
Shootout. I'll die before.
난 소리 지르는 애 잡으면 형, 무조건 왼쪽으로 뛰어.
Are you kidding me? I don't need you slowing me down.
Are you kidding me?
Stay calm. Choose a target before shooting.
생존자 따라 움직이는 게 답이었군. 아니, 도끼 미친!
안 돼, 안 돼, 빨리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 여기 있어, 여기 있으면 안전해.
도끼 미친! 아니, 저거 진짜 바이오하자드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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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으로 들어가지 마.
어? 나 너 따라갈 거야.
안으로 들어가지 마. 쟤 총 쏜다.
좀비가 무슨 총을 쏴!
의외로 명중, 형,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응? 빠졌어. 아,
빠져 있어, 일단 빠져 있어.
Someone shoot the gas! We can blow these things to Kingdom Come!
저거 쏴야 돼. 저거 터지면 또 죽는다, 가까이 있으면.
아, 저 안에 skill point 못 먹은 거 많았는데.
미련을 갖지 마.
Hey, come on! It's safer here!
넌 안 겠겠지.
There's a gun shop up ahead. We can rearm there.
아, 내 skill point.
Probably find more people there, too.
저기, 아, 저 못 들어가는구나. 유감.
What do you think?
I don't see any other options.
내 skill point.
킬 포인트에 집착하지 마. 추후해.
아, 하. 어. 2층은 내줄 수 없다. 꺼져.
Come on, man! Open up! You gotta let us in!
저 2층에 있는 놈 먼저 죽을 것 같아.
저 아저씨 착한 아저씨야.
Who does he think we are? Exterminators?
근데 이런 데 하면은 항상 총 같은 거 많이 주고 그러지 않아? 어떤 게임이든 간에.
총알, 그 죽은 권총 총알.
권총 총알만 주네.
형 어차피 상관총이잖아.
나도 machine gun 같은 거 줘. 여기 많잖아. 왜 안 주네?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오. 쌍권총 뽕 찬다. 어인이 된 기분이야.
예? 그 게임 요즘 하락세라던데. <laughs>
하락세긴 한데 그 게임보단 낫지.
그 게임은 그냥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게임 자체.
Take my hand! Are you okay? What are you, crazy? Spare the heroics! She's just slowing us down anyway!
뭐야 이거? 머리 쏴야 되는 것 같은데? 이씨, 또 내가 옛날에 하던 바이오하자드 느낌은 안 나서. 아이, 총 쏘네.
바이오하자드 6는 그냥 액션 게임이지.
맘마줘.
Shit, my gun's jammed! Give me your gun!
쟤 죽지.
Yeah, you idiots can fight it out if you want! I'm getting the hell out of here!
뻔하잖아.
잘 가라.
총알 안 맞게 조심해, 그거.
아이, 됐다. 나 총알이 없었어. 야, 나 총알 없는데?
응?
나 총알이 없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오면 총알 있어, 이쪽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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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쪽에 있는 거 먹었어?
어.
그럼 뭐 어쩔 수 없고. <laughs>
나 이제 맨몸으로 싸워야 되나?
또 특수 좀비 하나 나오거든, 이번에?
어.
걔는 달려올 때 카운터 치면은 잡을 수 있어.
그 카운터 치는 걸 내가 못한단 말이지.
연습해? 지금 나오네.
냠냠.
냠냠. 꿀맛.
자기 버린 남친을 저렇게 찾아.
네, 내가 저 새끼한테 어그로 끌게.
총알 남는 거 없나요?
안 돼!
잠깐 뭐야 이거.
진짜, 아.
아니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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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랄랄라 허브 하나. 아니 씨, 보이지도 않아. 뎁.
먹어!
그린 랜턴. 허브 다 썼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이게 아마추어 모드라고요?
아, 진짜. 아마추어가 아니라, 이제. 아, 노멀.
아, 나 찌찌뽕 좀. 아, 그린 랜턴. 뭐야 이거? 뭐가 이렇게 많어?
저기요.
아니 근데 안 그러면 제가 죽었음. 스킬 포인트다. 그래서 이거를 조합을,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뭐가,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어. 이제 허브 하나 빨고, 허브 하나 더 빨고. 내 총알이 없네.
형이랑 처음 한 게 크리스랑 피어스가 아니어서 다행이야.
For the time being, store's clear. You want to let us in now?
들여 보내줘 제발.
Get your asses up here before I change my mind.
아이씨, 진작에 이러지.
저 뭐야?
아, 영감탱이었네.
아, shotgun 탄약을 주네. 잠깐만.
Nice work down there. Good news is, I got some folks coming for me in a bus. Any minute now. If we can make it on board, it's a straight shot from Tall Oaks Cathedral.
제가 왔습니다.
People are evacuating there.
아이템, 아이템 없니?
Heard it on the radio, but that's a big if.
다른 거 없지?
It's a shitstorm out there.
오, 권총 탄약.
We ain't waiting for any stragglers.
근데 이 게임 뭐가 어떻게 하는 게 그 권총 탄약이 100몇 개가 있었는데 그걸
아.
Japanese dude, get the shutters!
순식간에 써버리네.
마카사데!
마카세. 일본인이 있었어?
일본인 친구. 버스가 기타서!
이거를. 아, 잠깐만, 뭐야? 아니, 날 쏘지 마라 주세요, 제발. 어우, 허. 아니, 영감탱이야. 아이씨. 아이씨. 어딨어?
아씨. 아, 죽일 수 있어. 방해하면 어떡함?
<laughs> 이거 많이 힘들구나. 뭐야, 머리 진짜 이렇게 떨어져야 되고?
왜?
호에서 내가 머리 잘려나갔을 때 저렇게 잘렸다고.
아, 그래서.
아니,
야, 따서!
We can't hold out here. Get into the next room. Come on, people!
됐고, 열어. 열어.
여기 나오는 애 또 있어. 걔는 다리 써야 돼. 다리.
다리요?
다리.
근데 다리고 자시고 나 총알이 없어.
여기 허브 하나 있다.
어우, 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혼도 안 한다.
무거운 중력이다. 다리를 쏴.
혼도 안 한다.
Damn it! Any more waiting, the floor's gonna collapse!
잠깐만, 어떻게 가자.
I'm an extra large now?
가까이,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다리를 쏴, 일단 다리를 쏴.
아니, 뭐야. 나 빈사 상태야? 안돼, 그린랜턴만은
It's gonna bring this whole place down on us.
아이, 미친, 미친. 저 돼지놈부터 어떻게 잡아.
이거를.
아, 이 사람아.
아니, 뭐야. 어두워서 판별이 너무 힘들다. 어딨어?
돼지 새끼 어딨어?
하아!
그렇지!
아니, 뭐야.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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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형, 자꾸 나를 쏘는 것 같아, 일부러. <laughs> 날 때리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 뉴비에다가 패드야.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라이트 기능 같은 거 없냐? 엄청 어두워.
불편. 뭐?
야, 사나카.
나 모니터 밝기를 최대로 해놔가지고.
나도 모니터 밝기 좀 조절 좀 해야겠는데, 이거.
안 돼, 할아버지!
잠깐만. 빨리 빨리 할게.
Help him up. I'll cover you.
아니, 이거 말고.
Hold on! I'm gonna pull you up! Forget about this!
야, 이게 됐어.
Just look out for yourself!
최대로 해놨어. 뭐야 이거? 어휴, 또 있어. 왜?
얘 변종 또 하나 나와, 나 여기. 때려!
야!
형, 그 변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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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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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간다! <laughs>
아니, 야, 이거 뭐야?
아니, 아!
응?
아!
뭐가?
카운트 쓸라 했는데, 씨.
버스 왔다, 버스 왔다, 버스 왔다.
빠져가서.
Bus is here, people!
아우, 좀 꺼져라 좀.
아, 제발. 아, 타이밍 놓쳤어, 또.
뭐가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
어디로 가면 돼? 여기군.
아! 앞으로 가.
오케이. 내가 봐도 난 정말 바람 플레이를 잘하는 것
Get us out of here!
아, 이거 근데 서브물끼리 하면 살짝 재미가 없음.
같아. 그래.
That tub of in our way!
잠깐 총알 아까워, 이야.
안 돼, 할아버지! 안 돼!
이거 나랑 망할 쥐새끼 같은 놈아.
안 돼, 할아버지!
자, 노익장 간지 쩔죠? 아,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오래가 이크소! 오야지! <laughs> 오야지, 오래가 이크소!
<laughs> 좋아. 지옥에서 내가 개쩌네.
와!
와, 쩐다.
꿀먼.
노간지. 노익장 간지.
아!
네.
저가 내 뒤에 변종 있는데?
So close to me.
응? 뭐요?
Go now!
쓸어버려! 쓸어버려! 진짜 쓰는 거야? 설마?
어.
오메. 와우.
이제 챕터 1이 끝났어. 이제 챕터 1이 끝났어.
이렇게까지 했는데. Death 3번.
와.
이렇게 했는데도 내가 B등급이라고?
이거 등급 따기 힘들어.
제일 높은 게 S냐?
플래티넘.
야, 나 스킬 뭐부터 배워야 돼?
와. 형? 그 뭐지, critical rate라고 있어.
이거? Critical rate?
어, 확률 높이는 거. Critical 확률 높이는 거.
이거 배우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리고, 나머지는
Concentrate 이거. Steady aim, defense. 나머지는 아직 없나?
없을 거야.
그럼 일단 이걸로 하지 뭐. 오케이. 난 끝났어. 이 게임에 그래도 인간이 생존자로 남긴 남네.
90% of the population in Tall Oaks has been infected with the virus. That rounds out to about 70,000 hostiles. We also received word that an organization named Neo Umbrella just claimed responsibility for the attack.
Neo Umbrella.
I know what you're thinking.
Hang on.
꽉 잡으십시오. 저거 굳이 쳤어야 되냐, 근데?
뭐 어떻게 비도 오고 미끄러지는데. 갈 길이 없죠. 아! 아니, 이해가 안 돼. 이게 정장 입은 새끼가 왜 여기 있냐고. 이런 산길에. 잠깐, 나 왜 레온 시점이야?
야, 뭐야. 뭐야, 다 죽어?
어? 우리에겐 동료 따위는 없는 거야, 알았어?
다 죽어?
아, 퀵 리로드가 좋긴 좋다.
그쪽으로 갈게. 우리가 죽게 생겼다, 임마. 아, 다행히 빨리 끝나네, 이거.
어? 어? 어?
어, 잠깐만!
잡을 게 뭐가 있어, 씨.
아, 야, 잠깐, 나머지 생존자 다 어디 갔어?
죽었습니다.
그새 끌려갔어?
예.
야, 이렇게 치였는데 복통으로 끝나냐, 왜?
아이고.